짠! 무슨 냄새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이건 무슨 냄새?
드래곤 핫팟. 여기 드래곤 핫팟이라고 되게 맛있는.
아, 그래? 핫팟?
응.
핫팟 먹을까?
사람들 여기 와서 사진 많이 찍어.
그래서 이 벽에다 그래피티가 엄청 많고 예쁜 것 같아요. 여기가 무슨 거리라고?
거리 이름은 Seven Drew Lane.
Seven.
Drewry Lane.
뭐라?
Drewry Lane.
뭐라고?
Drewry Lane.
스펠링 나중에 알려줘라.
Drew.
<laughs> 야, 이거 편집할 때 써야 되니까. 아, 좋다.
여기 제 오빠가 친구가 하는 카페.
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.
그냥 살짝 봐.
여기? 장사 잘 되네.
친구야? 안녕. 아하.
<laughs>
We going this way.
오케이.
Bye bye.
나중에 온다고.
You wanna drink coffee?
아, it's okay.
No, it's okay.
나 later, later.
We will come later. See ya.
Bye bye.
And then 이거 한국.
하마필름 이런 게 있네. 그니까 딱 봐도 한국이잖아.
그래, 내가 오빠한테 오빠 이런 거 좀 해. <laughs>
장사를?
근데
잘 될 것 같은데? 잘 되는 거 아니야 저거?
잘 돼. 장사 잘 돼.
그니까.
여기 새로 오픈했다. 이름 꺼. 아, 여기 곱창 순두부찌개.
어? 국제선수 있어? 오, 사람 많네. 내가 몰라. 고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이렇게 먹으면 다 나는 거야. 맨날 배달로만 먹다가 내가 골라 먹으려니까 더 어렵네. 고수 안에 들어있는 건 아니지?
아니.
과연.
네?
괜찮아.
중국 마라탕.
이게 괜찮은 것 같아. 맛있어.
언니 몇 시부터 준비해?
어?
공연? 몇 시부터 준비해?
몰라, 아직 안 나와서. 리허설 없으면은 늦게 가. 리허설 있으면 일찍 가고.
내일 스케줄 나오겠네.
내일 밤에는 나올걸?
어떤 사람 반팔 입고 있어.
응.
미쳤다.
근데 햇빛이 있으면은 그렇게 안 추워.
아니, 여기는 복장에 패딩부터 반팔까지 있어.
어, 맞아. 근데 딱히 트렌드가 없어.
그만큼 일교차가 커서 그런 거지?
그렇기도 하고 사람들마다 체질도 다르고.
진짜 한겨울이 있고 한여름이 있네. 여기 물도 안 주고, 어? 여기 물도 사 먹어야 되고. 배부르네.
배불러?
너무 귀엽다, 꽃. 아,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. 어.
근데 이거 뭔지 싸요.
귀엽다. 맞아, 근데 그렇게 생각해. 나도 집에 두면은 또, 봐봐, 얘 봐봐, 너무 귀엽잖아. 이런 거 좋아. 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
하나 사세요.
바비 선물해줄까?
아니, 아니.
<laughs> 아니야? 바비 취향 아니야? <laughs> 바비 선물 하나 사주게.
아, 어디 가고 싶어요?
아, 네가 알아서 해. 자꾸 물어봐. 나도 모르는데.
칼튼 가든? 피츠로이?
어디서든.
어쨌든 그러면은
얘도 피라서. <laughs> 아니, 너도 피라서 계획을 짜놨던 거 아니었어?
아니지.
다시 왔던 길을 우리 몇 번을 가는 거야? <laughs> 어? 아니, 왔던 길을 지금 몇 번을 가는 거야? 계획이 있긴 있어?
아니, 뭐 그냥 가는 거지. <laughs> 그러면은 이 경로를 정했다. 칼튼 가든 가서 피츠로이 쪽 구경한 다음에
거기 뭐 쇼핑할 거 있어?
옷 쇼핑 저녁에 갔다가 와서 피부 <laughs>
저녁에? 저녁에까지 우리 돌아다니는 거야? <laughs> 지금 이 시간부터? <laughs>
아니, 한 5, 6시까지 저녁은 먹고 자야 될 거 아니야.
어. 응.
그때쯤 그 시티에서 구경하고 오늘 시티 오래까지 하니까.
응. 약간 여기가 싼 브랜드 이런 건 없어? 호주가 뭐 원조인 뭐 브랜드 이런 거.
어그.
<laughs> 진짜 눈부시다. 나 요새 블랙이 좋아. 뭐야 그 표정은? 블랙 옷에 많이 사야겠어. 블랙이 최고인 것 같아.
내 색깔은 블랙.
<laughs> 박자도 안 맞고 <laughs> 발음도 뭔가 이상해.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이거지 막. 이거 하려고 한 거 아니야?
섞인 것 같아.
내 색깔은 블랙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어?
아, 멋있네. 가까이 오니까. 저쪽이 멋있네. 저기 분수가 있구나.
이쪽을 한번 걸어보실래요?
저기로 가고 싶은데? <laughs> 여기는 완전 또 시티고. 어? 으아! 물 튀어! 나한테. 바람이 이렇게 부나? 바람이 불어서,
바람이 이쪽으로 불면 물이 일로 튀어요.
칼튼 가든?
칼튼 가든.
여기는 칼튼 가든입니다. 좋아.
꺾는.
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가격은 어떤데? 가격도 저렴한 편이야?
괜찮은 것도 있고 안 괜찮은 것도 있고.
아, 이런 거 귀엽다.
네.
이것도 귀엽다. 괜찮은 것 같은데? 75불이면 7만원?
응,
귀여운데 입어볼까?
응.
귀엽지?
할머니 같아요.
<laughs>
모자도 써봐.
맞아? 근데 좀 아쉬운 게 주머니가 없어.
음.
포켓만 있어서 딱인데 이렇게 딱. 약간 옆할 것 같이 생겼어. <laughs> 약간 교복 같은 느낌이야. 전주 예고 느낌. 뭔지 알아? 전주 예고. 되게 특이하다. 저거는 디카인가? 디카다.
뭐 리믹스?
어. 귀여워. 쟁아, 너도 올려놔. <laughs> 아니, 뭐 양심도 없어. 이런 신발 어떻게 파는 거야, 진짜 대체? 야, 심지어 120, 125야. 쟁아, 야, 니 거, <laughs> 니 거 아니야? 이거? 신발도 여기서 팔아. <laughs>
거예요. 돌아왔습니다.
나는 마음에 드는데? 그래? 사. 빨리 녹으니까 먹어. 엄청 진해.
음. 음.
이거 되게 종인데 튼튼하다.
그렇지.
응. 원래 금방 흐물대는데 이렇게 해도.
호주는 좀 친환경 그런 거가 좀 잘 돼 있네. 근데 또 추우면 추운 대로 그렇게 또 있으니까. 난 근데 그게 싫어서.
나도.
나 항상 멜번 와서 뭐야 왜 이렇게 추워 막 이러면은 모든 멜번 사람들이 Welcome to Melbourne. <laughs> 얼굴이 옆에가 점점 넓어지고 있어.
뭐래.
레몬 너무 맛있지 않아요? 피스타치오 먹고 아, 뭐 배부르다 했는데 딱 레몬 먹으니까 아,
들어가? 근데 좀 충격이긴 했어. 어떻게 너한테 첫째라고 <laughs> 하지? 그 첫째 언니를,
근데 막내라고 물어봐.
그러니까 둘째 언니가 첫째 아니면 네가 첫째인 거야.
내 얼굴 자체가 엄청 늙은 사람도 될 수 있고 엄청 어린 사람도 될 수 있는 거야. 또 나를 되게 엄청 어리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그냥 딱 제 나이로
아, 네가 근데 말 안 하고 있으면은, 그러니까 네가 말하면 어린 게 티가 나거든. 가만히 있으면은 <laughs> 아니야.
산전수후를 잘 겪든.
산전수고는 뭐야? <laughs> 산전수전 아니야? <laughs> 산전수고? 수고 산전 수고했어.
나 수고 많이 했어.
똥 싸러 들어온 건데. 아이스크림만 맛있게 먹고 가네.
근데 맛있지? 잘 들어갔지?
응.
그리고 이게 혼자서 그냥 이렇게 먹어도 그렇게 맛있지 않아. 우리 둘이 같이 먹어서 맛있어.
맞아, 맞아.
수다 떨면서.
티슈가 필요해. 갖다 줄 거야? 네, 동생 시켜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진짜. 이 옷, <laughs> 이 옷 지금 얘가 입은 옷 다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그걸 바라는 건 아니었지만
저는 프로페셔널 막내입니다.
알아서 하는 거죠. 알아서 그러니까 알아서 가져와야겠다.
척척. 아, 좋다, 멜번.
좀 여행 온 느낌이 나. 왜냐면 나 혼자만 왔고 호텔도 안 갔잖아, 나는 오늘.
맞아.
에어비앤비에. 어지러워.